나 스총 따리리리 따스타 때리렀다. 맞겜 이기고 칠 연승하고 갑시다. 이 판 이기면은 그마 사 승급전 만들어질라나? 몇 퍼였는지를 못 봐가지고 오십 몇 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Hello, boys.
Hello hello.
Your junk is so power.
어, my Junkrat is power? What? Power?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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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thank you thank you.
Amazing.
문제야 버스 좀. 아.
너 누구야?
We do. Winter.
누가 누가 말한 거야 방금?
나, 나, 나.
아 뭐야, 주루 주루쿤?
Oh, holy shit.
오케이. 나 지금 나 지금 육 연승 중이야 지금.
I go to, I go to.
승리의 기운 있어. 팀에 주루쿤인 것 같은데? 볼원 볼원 볼컷. 어, 나 피삼.
Oh, that's, that's cool, that's cool. I'm coming, I'm coming.
오, 살았고. 불사 빠짐. 볼 여기. 나 본, 얘 나 본다. 살았고.
I hope, I healing, I oh, mm, then go back, then back, go bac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Die die die. 레키버 die.
Okay.
더 더시야 거기. Nice.
Nice.
벤처. 벤처 반피.
Uh, healing is coming. Sigma back, back, back. Back.
<laughs> 씨발.
Oh, <laughs> yeah.
이거 막 턴해도 되는데? 우리 타이어 있고 펄스 있고 일리아리 공 있고. 살아볼래? Save save safe safe.
Oh.
Die. 레킹볼도 개필.
Looking ball.
위도 저기 간다. 사이드 갔다. 오른쪽 사이드 갔다. 화물 가야 돼.
아이.
Cannot uh, kill Widow.
잘 봤, 잘 봤어.
Oh, Winter is so soft.
Die.
Back, back. I have a nano.
오오오오, 씨발. 어.
I have a nano. Nice kill.
바티 더신데. 저 씨발.
Monkey, can you need a nano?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Nice.
벤처, 벤처, 벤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This is please. I'm coming, I'm coming.
와, 미친년. 이걸 쬐고 있네. 어, 안 죽었다.
Zero.
디바 trap, 디바 trap.
아, 씨발.
디바펑, 디바펑. 위도, 씨, 개깝치노. 뒤질라고, 씨, 일로 와봐.
You mean you
일로 와봐, 이씨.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위도, 위도 봐야 되는데. 위도 저 끝에. 나만 존나 사.
보는 중, 보는 중, 위도 보는 중.
Nice. Healer 내가 봐줄게. 싹 다 개피, 싹 다 개피. Healer도 개피, 여기.
这这这，
Nice, nice.
这边的，
위도 살아있다. 일 층. 아니, 자신감 뭐야, 이 사람.
뭐야?没事没事没事。
아나컷?
Nice bro, nice.
뒤에 여기 디바 있다. 벤처도 있다.
Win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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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ond floor, second floor.
어, 디바 디바. 벤처 원, 벤처 원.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어씨, 안 괜찮은 거. 랠리 키고 버틸 수 있나? 지금 켜야 될 것 같은데?
Holy shit.
안 할 거야?
아, 직결 있잖아, 직결 있잖아. 왜 안 해?
뭔가 하, 했으면 좋겠는데?
늦었어.
잠깐 좀 빨리 가지.
아, 자, 진작에 아직. 아, 아, 씨. 그걸 아니야, 아니네. 씨. 아니, 직결 들고 있는데 왜 쏘는 거야?
나는 물어본 거야. 안 가길래.
No.
안 해? 라고 물어본 거야. 나는. 나는 무조건 어.
아니, 너 말고. 우리가 그냥, 우리가 그냥 무빙 자체가 안 갔다니까?
그러니까 안 가더라고.
Uh, automate.
복수해줄게. 해, reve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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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can, I, I can hear, I, I, I hear you, hear.
일 층으로 또 빤스런 째끼노. 맞아 그거? 일리아리? 어허?
어, 공안 칠게.
오케이, nice 판단.
Come back.
공기야, 정크 이제 할맛 나냐?
어?
뭐, 정크 이제 할맛 나?
모르겠네. 크게 크게 막 체감은 그렇게 크게는 안 되긴 하는데 이기기는 이기네 계속.
Back you are. Back, back, back. You can go in, you can go in.
어, 제발. 으, 아 씨발. 저 개새끼야. 저 씨발년아. 어, 난 살았다. 오, 어허. Nice nice. 궁 두 개 씹었는데 우리? 호빵 깨고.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Oh. Nice.
오케이 nice. 좋아 좋아.
Mm, maybe Widow is hacker. He just shot.
Enemy enemy 위도.
He just shot my head. I don't know why <laughs> he just shot my head. Every every sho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만 보자.
If you play Lucio, I will play Kiriko. Okay?
위도 내가 잡아줄게.
내 친구가 옛날 엘피를 엄청 모았지 뭐야?
어.
피냄새가 느껴지네.
아,
야야야 오케이.
오른쪽
어.
하나 잡아주시고. 죽어도 되긴 해 나. 어어 볼볼볼볼볼볼볼 존나 패 존나 패. 저거 존나 패 nice. <laughs>
아, 나, 나도 죽었다, 씨발.
상대 볼 없는 게 기분 더 나빠. 에코 까불어 산노 날개뼈 찢는다잉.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어? 어.
나 뒤로 크게 돌았어요. 어그로 계속 끌어줄게. 내 쪽에 최소 한 명에서 두 명은 와야 되거든? 내 쪽에? 이득 봐봐. 계속 흔들어 줄 테니까.
에코가, 에코가 나 위주로 신경 쓴다 지금. 야타도 나 신경 쓰고. 어이구, 본대가 얘.
아니 루시우 루시우 쓸모가 없는데 이거?
그건 마치. 아, 그냥 내가 뒤에 있지 말까? 어, 볼 내 쪽에 왔는데? 에코도 내 쪽에 있고? 힐러 쪽 가봐, 힐러 쪽 가봐. 그렇지. 루시오가 볼 보고 있다. 나이스. 뭔가 규, 균열이 생긴다잉? 오케이, 초월 뺐고.
철 뺄게. 철 뺐다 철, 철 뺐다 철 뺐다.
자, 이제는 살아야 되는 타이밍. 살아야 되는 타이밍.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살아야 되는데. 내용 없어, 저거는. 땡겨, 땡겨. 나 타이어 차는데. 살아봐. 살기만 해줘, 살기만 해줘. 볼덧, 볼덧.
아
살 수 있나? 살면 타이어. 뽀롱, 뽀롱, 뽀롱. 나이스. 탱커 없어, 얘네. 아, 씨발, 내가 죽었어.
할만한데?
더 살아있는데. 어떻게 해봐, 씨발. 이 층에 야타 봐봐. 아. 덧! 뭐 하나 덧? 뭐 하나 덧이야? 정면에? 나이스. 트레 내가 볼게. 트레 one. Nice. 지, 지켜주자. 볼 잡아, 볼 잡아. 하나 어디야? 하나 일 층.
하나 아 확 밀어.
볼 내용 없어.
아.
다 빨고 뒤졌어. 오케이. 됐다, 이러면. 오. 펄스 빠짐. 안 맞지, 안 맞지. 아, 잡았어. 트레 내 쪽에. 트레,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 역- 역행 없는 거, 역행 없는 거. 노리콜, 노리콜. Nice, nice, nice. 됐어, 됐어, 됐어. 더 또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예? 화물에 뭐 있나봐.
어, 안 따라도 되는데.
트레 노리콜.
오케이, 타이어로 해볼게. 어, 근데 힐러들 데스가 너무 안 돼, 지금. 오케이, 돈, 돈 다잉. 오케이. 타이어 갑니다. 나이스 비트.
어? 뭐야?
초월 뺐다.
아이고야.
어. 막턴, 막턴. 송하나 안 잡을 텐데. 어, 잡네? Thank you인데?
아, 진짜 왜 이러냐, 우리.
너무 많이 죽긴 했어. 왜 이렇게 까부냐, 얘. 뭔데? 트레 노리콜이야. 쥐인데, 이거? 지랄병 아니야? 아, 나 힐 밴. 어쩜 터치? 나이스.
할만한데?
어, 할만해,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트리퍼 다이. 아, 피했고. 거점에 볼. 좋아, 좋아. 밀기만 하면 좋아. 얘네 올 수도? 볼던.
나이스다. 와, 봉기야.
좋았잖아, 좋았잖아.
이겼다.
이기자고, 이기자고.
아, 나이스. 이거, 이거 진짜 컸다, 이거.
쥐새끼 전용 쥐, 쥐덫이었다잉. 할만해. 나 타이어 차고 공 많아. 충분히 할만해. 어, 하하, 나이스. 다이너 빠졌고, 한 대 맞췄고. 얘네 공 빨리 썼다. 급하다. 애쉬 한 대, 애쉬 한 대, 애쉬 원, 애쉬 원, 애쉬 원.
트레 die. 야타 여기, 야타 여기. 야타 die. 볼 트레, 볼 트레, 볼 컷. 볼 더 받고 컷. 시지마 나이스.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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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애쉬.
힐 먹어줬고. 다이너마이트 먹었다잉.
바볼 수도, 바볼 수도 조심. 벤처 왔다. 벤처 벤처 나이스.
와, 나이스. 지지.
아, 스천에서 정크랫 이렇게 하는 사람 없다.
아, 인정, 인정. 공격 고맙다.
오케이, 오케이.
고생해라.
수고, 수고.
아.
캐리했다, 캐리했어. 미쳤다리. 어우.
아.
삼십오 킬. 킬 전체 일 등. 딜량 일 등. 킬이랑 딜 전체 일 등. 쓰레기촌에서. 미친 캐리. 아, 구십삼 퍼센트. 오케이. 내일 그마사 찍으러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인정하십니까? 아, 오늘 또 고통받다가 그래도 칠 연승 해가지고 고통받다가 칠 연승하고 그마오 구십삼 퍼센트까지 왔습니다. 내일 와서 마저 해보겠습니다. 내일 방송에서 봬요, 여러분.